운동장에 학생들이 모여 앉아 있습니다. 공학으로 전환을 논의 중인 동덕여대에서 학생총회가 열린 겁니다. 재학생 6,500여 명 중 약 30%인 1,973명이 모였다고 총학생회 측은 밝혔습니다. 총회는 이 자리에서 공학 전환에 대한 안건을 두고 찬반 투표를 했습니다. 투표는 손을 들어 집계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공학 전환에 찬성하시는 분은 비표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습니다. 반대에 대한 투표가 이루어지자 우르르 비표를 듭니다. 결과는 찬성 0표, 반대 1,971표, 기권 2표로 거의 모든 학생이 반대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첫 번째 안건인 동덕여자대학교 공학 전환은 부결되었음을 알립니다.
자리에 있던 학생들은 일제히 환호했습니다. 총학생회 측은 결과를 학교 측에 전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동덕여대는 공학 전환을 두고 학생들이 점거 농성을 하는 등 갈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총회 결과를 참조하되 구성원 모두의 목소리를 수렴할 것이란 입장으로 전해집니다. 교수들이 수업 거부를 철회해달라고 호소하는 등 학교 안팎에서 문제를 해결하자는 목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총회의 결정을 두고 학교 측과 학생들이 갈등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